김용두 방송 채점용 이렇게 해놔야 만점이 없다는 거. 자, 한번 제가 공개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친구들은 고등학교 친구들이 훨씬 좋은데 생활 자체가 대학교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성인이 됐고 제가 처음으로 뭔가 해보고 싶은 게 생겨서 실천도 해보고 이랬던 시절이라, 고등학교 때는 그냥 시키는 공부만 하고 이랬었으니까. 그리고 단 거 대 매운 거. 단 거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매운 걸 잘 못 먹기 때문에 단 거. 선호하는, 저는 단발머리를 한 중학교 때부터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좋아한 연예인이 원더걸스 현아였거든요. 원더걸스에서 데뷔했을 때 단발머리, 그 아이러니 할 때. 아, 근데 단발머리를 그냥 선호한다는 거지 긴 머리를 싫어한다는 건 아니에요. 좋아하는 시간 당연히 밤. 저는 좀 그 뭐라 그러지, 야행성 인간이기 때문에 밤. 꽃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요즘에 장미 핀 게 그렇게 예쁘더라고. 요즘에 장미 많이 폈죠. 그래서 장미. 선호하는 영화 감상 방법. 이거는 진짜 쉬웠을걸요. 저 영화관 가서 영화 보는 걸 진짜 좋아하니까. 영화관. 수염, 면도. 아, 저는 수염 진짜 싫어해요. 저 이게 수염이 영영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 면도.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. 이거 틀린 사람 있을까요? <laughs> 저는, 저는 페이스북을 아예 안 하거든요. 인스타그램. 제 방송에서도 맥주는 몇 번 마셨잖아. 근데 제가 소주를 절대 못 먹어요. 저 소주를 절대 안 먹어. 맥주. 채식 대 육식. 이거는 뭐 답 나왔죠. 고기를 미친 듯이 좋아하니까 육식. 태양, 달. 이거는 전 달. 왜냐면 밤을 좋아하기 때문에. 그리고 태양 뜨거운 거 너무 싫어해서 달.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대 아이폰. 저는 아이폰을 쓰고 있죠. 냉커피 대 핫커피. 저는 뜨거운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냉커피. 제가 선호하는 거는 눈, 비. 저는 비랑 눈 다 좋아하는데 겨울을 진짜 좋아해요. 그러니까 내 생일이 껴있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어릴 때부터 내 생일은 눈 올 무렵이었기 때문에 눈만 내리면 뭔가 내 생일, 특별한 날 이런 게 각인되어 있어. 그래서 저는 눈을 진짜 좋아해요. 케이크, 떡. 저는 케이크죠. 케이크 좋아하죠. 이게 좀 힘들어요. 저는 이거 별장하고 디즈니 중에 헷갈렸거. 이게 그 뭐야, 약간 좀 현실적으로 생각했어. 디즈니랜드랑 별장은 계속해서 수입을 어, 얻을 수 있고, <laughs> 자가용 비행기는 이거는 내 돈만 더 나가고, 다이아는 그냥 팔면 끝이잖아. 그쵸? 별장도 너무 좋아 보여서, 이 view가 너무 좋아서 솔직히 고민했어. 여기에 막 미키마우스 있고 이랬으면 저 이거 무조건 골랐는데 살짝 이게 별로야. 그림이. 그림이 별장이 훨씬 나아요.
네, 저는 일단 디즈니랜드. 아니, 동심으로 난 디즈니랜드였어, 사실. 그냥 이거 말해본 거고요. 전 디즈니랜드였어. 제 방송 많이 본 사람들이 더 많이 맞출 수밖에 없는 게, 저는 베스킨라빈스 가도 초콜릿 먹는다고 했거든요. 그 초콜릿. 김용두가 뭐 가장 먼저 가지고 나, 이거 많이 틀렸을걸요? 이것도 진짜 어렵죠. 뭔가 지갑은 절대 못 두고 나오겠어. <laughs> 요즘 핸드폰이 권태기야. 핸드폰 좀 바꾸고 싶어 요즘. 그래가지고 그 좀 뭐라 그러지? 바꿀 수 있는 그런 <laughs> 뭐라 핑계를 댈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이득. <laughs> 핸드폰은 산지 일 년 반 넘었어요. 그 지갑은 산지 얼마 안 됐고, 노트북 제가 맥북이 있긴 한데 물론 값어치는 노트북이 제일 좋지. 어, 값어치는 뭐 노트북이 제일 좋지만 근데 뭔가 노트북도 잘 안 쓰고, 저는 아무튼 그래서 지갑이에요. 김용두가 가장 디-, 좋아하는 디저트. 여기서도 뭐 이건 약간 그걸로 만들었어. 페이크로 만들었어. 왜냐면 어 아까 케이크 했는데 또 케이크 하겠어? 이 생각 때문에 케이크 안 할 줄 알고 페이크였습니다. 케이크, 케이크입니다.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날씨. 저는 겨울. 항상 무조건 겨울 좋아해요. 지금 좀 힘들어. 여름. 여름 좀 힘들어. 이렇게. 저는 김용두 방송 채점용이라서 이십 점이고. 와, 근데 많이 하셨다. 근데 전 진짜 놀라워요. 아, 이거 십팔 점, 십구 점 절대 못하는 문제였는데. 대단하고. 용두랑 결혼할래요. 결혼 못해요, 저랑. <laughs> 저, 저, 저 집도 없고 돈도 없고 차도 없어요. <laughs> 저만 오면 된다고요? <laughs> 에이, 누가 나랑 결혼하고 싶어해. 아, 근데 진짜 많이 맞추셨다. 십구 점이 세, 만점이 없네. 근데 만점 절대 할 수가 없어. 십사 점. 물리 중간고사보다 잘 봤습니다. <laughs> 아, 좀 슬프다. 민초가 없다니 실망이군요. 분발하겠음. 아, 십오 점이면 진짜 잘한 거예요. 아, 뭐, 십칠 점이야? 와, 여러분 그래도 저를 이렇게 잘 알고 계시네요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저를 이렇게나 많이 알고 계시다. 지갑? 제 지갑이요? 지갑? 나 지갑 어디지 근데? 지갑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?